2022년 11월 말 연봉 5천의 직장을 대책 없이 그만뒀어. 이유가 뭐였냐고 묻는다면 딱 하나, 나 자신이 주체되는 삶을 살고 싶어서였어. 복직한 지 두 달도 채 안 된 상황. 남편은 아직 시기상조가 아니냐며 말렸지만 계속해서 설득을 한 끝에 겨우 허락을 얻었지. 그만두고 큰맘 먹고 나에게 했던 첫 투자, 450만 원. 나도 월천 금방 벌 수 있을 것 같았다? 그런데 이게 웬걸, 월천댁은 오지 않았고 1년간 두 번의 큰 번아웃을 만났어. 그리고 깨달았어. 코끼리도 한 입부터라는 걸. 그 시기들을 온전히 겪어내며 나의 운명을 바꾼 책 3권을 소개할게. 내 인생 5년 후, 비상식적 성공법칙, 역행자. 이 책들을 읽고 나의 꿈을 미리 정하고 움직이기 시작했어. 그리고 꿈꾸던 것을 실행한 지 1년. 그래서 연봉 5천을 버냐고 묻는다면? 아직 못 벌었어. 하지만 이제 깨달았어. 나도 해낼 수 있다는 것을. 이 영상을 보는 당신도 읽어보길 바래. 미래의 당신을 만나볼 수 있으니까. 혹시 알아? 당신도 바뀔지? 그래서 나의 첫 시작은 어땠을까? 다음 편에 계속.